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복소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복소수에 대한 연산, 그리고 거듭제곱을 푸는 형태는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이후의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복소함수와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하는데, 복소함수를 다루겠다라고 하는 것은 목표가 뭐냐면 우리가 학교 수학에서 배운 함수들 있죠. 예를 들어 기본적으로 다항함수, 뭐 유리함수, 그리고 뭐 e의 x승, sin x, cosine x 이런 식으로 학교 수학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배운 함수들이 있을 텐데 그 함수들은 기본적으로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들을 배웠어요. 근데 지금은 복소로 확장을 하자라는 겁니다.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를 다룰 때는 그래프라는 걸 명확하게 그릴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 y equal x제곱. 근데 이 복소수로 넘어오면요. 우선 기본적으로 정의역의 차원이 이 차원이에요. 여기는 실수축, 여기는 허수축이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차원이고, 복소수에서 복소수로 가니까 또 이 공역이 이 차원이에요. 만약에 이 공역이 일 차원이라면 우리가 정의역의 차원이 이 차원이니까 바닥 평면이 있고 이 평면에서 대응되는 점을 연결해주면 삼 차원에서라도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 공역이 이 차원이다 보니까 총 사 차원에서 표현이 되어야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소함수라는 것은 사 차원에서 표현이 될 수 있는 거라서 우리가 육안적으로 그려낼 수는 없다. 우선 복소함수에 대해 들어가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을 살펴보고 지나갈게요. 우선은 오일러 항등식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복소 평면에서 점을 표현한다고 했을 때 z equal x 플러스 iy, 이때 xy는 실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직교좌표로 표현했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복소수라는 것은 실수부와 허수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실수부, 허수부가 실수이기 때문에 평면 위에서 나타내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가로축을 실수축, 세로축을 허수축이라고 보고 x, y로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좌표로 표현했다고 해서 직교좌표계가 되는 것이고, 근데 직교좌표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반지름이 r이고 각도가 세타라고 한다면 x좌표는 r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y좌표는 r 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이렇게 표현한 것을 우리가 극형식으로 표현했다.
근데 극형식으로 표현하는 것 이외에 오일러 항등식을 써서 지수 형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극형식에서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라는 것을 e의 i 세타 승으로 정의하려고 해요. 오일러 항등식이라는 것은 e의 i 세타라는 것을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라고 정의하자라는 것이고, 왜 이렇게 정의를 했냐라고 하면 형식 부력의 원리를 쓴 겁니다. 기본적으로 실수에서 성립하던 성질이 실수를 확장한 복소 공간에서 그대로 성립했으면 좋겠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실수에서 복소수로 확장을 하긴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실수에서 성립하던 모든 성질들이 복소수에서 성립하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실수가 있으면 복소수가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 거고, 이 복소수에서 성립하는 성질이 실수에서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도 역으로 실수에서 성립하는 성질이 모두 다 복소 차원에서 성립한다라는 보장은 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실수에서는 성립했던 성질이 복소수에서는 깨져서 성립이 안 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도 어찌됐든 최대한 이 실수에서 성립하는 성질이 되도록이면 그대로 성립하게끔 우리가 정의를 하려고 하는 거고, 이 e의 i 세타 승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것과 닮아 있습니까? e의 x승과 닮아 있지 않나요? 생긴 꼴만 보면 그냥 이 x 자리에 i 세타를 넣은 것밖에 안 되죠. 따라서 우리가 e의 x승이라고 하면 멱급수 형태를 써서 테일러 정리를 써서 시그마 n equal 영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x의 n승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 e의 i 세타 승이라는 것은 이 x 자리에 i 세타를 넣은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i 세타를 넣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테일러 정리가 복소수 넘어가서도 성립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따라서 그대로 i 세타를 넣으면요, 다음과 같은 식을 우리가 받아낼 수가 있고, 이때 아무래도 i가 들어가다 보니까 실수부랑 허수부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 따라서 첫 번째 항, 세 번째 항, 다섯 번째 항이 실수부가 되겠고, 또 이 i가 들어가는 두 번째 항, 네 번째 항, 그리고 여섯 번째 항들, 이런 애들이 이제 허수부에 들어오겠죠. 근데 얘를 멱급수 형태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고, 또 마찬가지로 얘를 멱급수 형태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기로 얘가 뭐예요? 얘는 우리가 알기로 코사인 세타고요. 그리고 얘는 i 사인 세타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e의 i 세타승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실수에서 성립하던 테일러 급수가 그대로 성립하기를 바래서 다음과 같은 식을 유도해냈고, 이로 인해서 e의 i 세타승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얘를 정의로 받아들였죠. 세타에 파이를 넣어서 e의 i 파이라고 하면 코사인 파이 플러스 i 사인 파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근데 이 마이너스 일을 이항을 하면 e의 i 파이승 플러스 일 equal 영이 될 텐데, 이 식을 보면 영도 있고 일도 있고 파이 원주율이라는 것도 있고 자연상수 e도 있고 허수 i도 있는 거죠. 우리가 수학의 역사 발달 과정에서 발견되었던 중요한 것들이 다 이 식에 포함되어 있네, 내포해 있네. 이 식은 정말 아름다운 식이야. 이렇게 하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식 탑 쓰리에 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오일러 항등식이 준 이점이 한 가지 더 있는데, 바로 복소수의 곱셈을 좀 더 쉽게 표현해줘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복소수를 이 지수 형식으로 쓴다. 지수 형식으로 쓴다라는 것은 이렇게 쓰면 극형식이고요. 그리고 알이아이 세타 이렇게 쓰면 이제부터 얘를 지수 형식이라고 부르려고 해요. 얘는 직교좌표로 나타낸 거, 얘는 극형식, 그리고 얘는 지수 형식. 근데 이 지수 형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됨으로써 복소수의 곱셈을 좀 더 쉽게 표현하게 됩니다. 복소수 두 개를 지수 형식으로 표현하면 알원 e의 i 세타 원승 그리고 알투 e의 i 세타 투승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 얘네들을 곱해보면 알원, 알투 그리고 e의 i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승, 알원이라고 하는 것은 제트원의 크기고 알투라고 하는 것은 제트투의 크기가 되고 세타원, 세타투는 평각이 되죠. 근데 이 두 개의 복소수의 곱이라고 하는 것은 크기는 각각의 크기를 곱하고 그리고 평각은 각각의 평각을 더한 것. 예를 들어 두 개의 복소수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네들을 곱한 건 어디로 갈까? 우선은 이 제트원의 크기 그리고 제트투의 크기, 이게 바로 알원, 알투가 될 텐데 얘네들을 곱한 거, 그게 바로 곱한 것의 크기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 평각은 어떻게 되나요? 각각의 평각을 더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평각을 세타원, 이 평각을 세타투라고 하면 제트원 곱하기 제트투는 어디로 가느냐? 우선은 세타원 더하기 세타투, 평각은 이렇게 될 거고 크기는 알원 곱하기 알투가 되더라.
그래서 곱한 거는 이 점으로 오더라. 곱셈의 결과가 육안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직교좌표로 나타내서 직접 곱셈을 하는 것보다 이 지수 형식을 써서 곱셈을 표현한 게 훨씬 더 간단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아이 이것을 백 승한 값을 구하라. 얘를 백 번 곱한 거예요. 얘는 그럼 어떻게 계산해야 됩니까? 얘를 직접 계산한다 그러면 미쳐버릴지도 몰라요. 그쵸? 근데 곱셈을 좀 더 쉽게 나타내게 해주는 게 바로 이 지수 형식이기 때문에 얘를 지수 형식으로 바꿔보자. 그럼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 복소수의 크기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 돼서 크기는 일이 돼요. 지금 지수 형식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은 복소수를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내야 되는데 크기가 우선 일이고요. 그럼 세타는 어떻게 되죠? 직교좌표로 봤을 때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바로 이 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세타 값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반지름이 일이라서 코사인 세타 값이 이분의 일, 따라서 세타라는 것이 삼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얘를 지수 형식으로 표현하면 e의 i 삼분의 파이에 백 승을 한 거다. 근데 이 친구를 육 승을 하면 e의 i 이 파이가 될 거잖아요. 그럼 얘는 코사인 이 파이 플러스 i 사인 이 파이니까 일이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얘는 e의 i 삼분의 파이 육 승은 한 건 전부 다 일이 될 거니까 백을 육으로 나눈 나머지 사가 이렇게 남을 겁니다. 따라서 e의 i 삼분의 사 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지수 형식을 쓰면 곱셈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간단하게 계산이 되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드무아브르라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얘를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알맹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그냥 복소수거든요. 근데 걔를 n승했다라는 것은 n번 곱했다라는 거잖아요. 이 알맹이를. 그러면 얘를 지수 형식으로 표현하고 나면 e의 i 세타승이 될 거고 얘를 n승 한 거니까 그냥 e의 i n세타가 될 겁니다. 따라서 얘가 뭐가 됩니까? 코사인 n세타 플러스 i 사인 n세타. 이 친구를 진짜 n승을 해서 이 식이 된다라는 걸 찾아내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이 지수 형식을 받아들이고 나면 정말 간단하게 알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소함수를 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복소함수라고 하는 것은 복소수에서 복소수로 가는 함수예요. 근데 이 정의역이라고 하는 게 꼭 복소수일 필요는 없죠. 복소수의 부분집합이 와도 되는 거기 때문에 A라고 하는 것을 복소수의 부분집합이라고 하면 A에서 복소수로 가는 이 F를 복소함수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z라는 복소수가 있으면 얘가 사상이 돼서 에프제트가 됐을 때 얘도 결국에는 그냥 복소수거든요. z라는 것을 x 플러스 아이와이라고 한다면 이때 정말 중요한 것이 이 x와 y가 실수라는 얘기를 꼭 적어줘야 합니다. 우리가 두 개의 복소수가 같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비아이랑 c 플러스 디아이가 같다. 그러면 a, c랑 같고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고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땡. 이 조건만 가지고는 이렇게 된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복소함수론에서 특정한 실수가 된다라는 조건이 없으면 모든 문자, 모든 변수를 복소수로 보셔야 돼요. 따라서 이 A, B, C, D가 어떠한 조건도 적혀있지 않으면 복소수로 간주가 됩니다. 그럼 이 A가 예를 들어 영이고 B가 디 마이너스 씨아이라고 한다면 A 플러스 비아이가 C 플러스 디아이가 되는 꼴인 거죠. 근데 A는 C랑 같지 않고 B는 D랑 같지 않죠. 이런 말을 해주기 위해서는 얘가 실수고 B도 실수고 실수 실수라는 조건이 필요해요. 그래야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아져서 A랑 C는 같고 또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아져서 B랑 D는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이 복소함수론에서는 특별한 조건이 없으면 전부 다 복소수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엑스와이가 실수라는 이 조건을 붙여주셔야 한다. 안 적으면 감점이에요. 따라서 이 z라는 것을 에프제트 사상을 하면 얘는 z식이 되는데요. 근데 z가 x 플러스 아이와이니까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질문이 얘랑 얘랑은 무슨 차이야? 이렇게 표현한 거랑 이렇게 표현한 거랑 어떠한 차이가 있어? 차이가 없어요. 둘 다 동일한 함수고요. 그냥 겉보기로만 조금 다른 건데 얘는 z식, 얘는 엑스와이식이 될 뿐이에요. 근데 어찌 됐던 이 함수값은 복소수니까 실수부 플러스 허수부 형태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얘를 유아이 플러스 아이브이라고 한다면 이 u라고 하는 건 x와 y의 영향을 받겠죠. x와 y에 관한 식이니까 얘도 x와 y의 영향을 받을 거고 얘도 x와 y의 영향을 받을 거라서 유엑스와이, 브이엑스와이로 표현될 수가 있다. 예를 한 번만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에프제트라고 하는 것을 z제곱으로 표시하자. z는 x 플러스 아이와이가 되는 거고 이 x 플러스 아이와이를 제곱한 거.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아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얘가 유엑스와이가 되는 거고 얘가 브이엑스와이가 되는 거다. z를 z제곱으로 사상하는 함수가 있을 때 얘가 유엑스와이가 되고 얘가 브이엑스와이가 되는구나. 따라서 얘는 실가 함수인데 두 개의 변수가 있는 이변수 실함수가 됩니다. 어찌됐든 실함수라는 거고요. 변수가 두 개일 뿐이다. 우리가 학교 수학에서 다항함수 배우고 유리함수 배우고 뭐 지수함수도 배우고 삼각함수도 배우고 이런 식으로 함수를 하나하나 정의하면서 배워가잖아요. 근데 지금 복소수로 이제 체가 커졌기 때문에 필드가 확장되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우리가 다시 똑같이 build up을 해줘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영역이 이제 복소수일 때 다항함수를 새롭게 정의하고 유리함수를 새롭게 정의하고 지수함수, 삼각함수, 로그함수 이런 것들을 다시 새롭게 정의를 해야 된다. 근데 이왕 정의할 때 실함수 때 배웠던 거랑 완전 다르게 유별나게 정의하겠어요? 정의를 그렇게 하진 않겠죠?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요? 사실 이 복소함수론에서 주 목표가 되는 게 그냥 미적분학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 근데 실함수를 가지고 적분하기 어려운 형태를 이 복소수로 넘어와서 적분을 하게 되면 좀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뒤에 가서 유수정리를 이용해서 적분을 쉽게 푸는 것도 배울 거고, 하여튼 실함수에서 계산하기가 어려운 적분들을 이렇게 복소수로 넘어와서 체를 확장해서 적분을 하고 그거를 다시 실수로 넘어가서 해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 세계에서 복소수 세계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가 나게 정의하진 않아요. 그래서 형식 부력의 원리를 쓰는 거고, 기본적으로 생김새는 다 비슷하게 정의할 건데 아무래도 체가 커지다 보니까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생긴다. 완전히 똑같지는 않다. 제일 먼저 정의하는 것이 바로 다항함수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원 제트 땡땡땡 에이엔제트의 n승, 우리가 아는 다항함수랑 똑같이 생겼고 대신에 이 계수들은 복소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리함수라는 것은 분모 분자가 다항함수인 경우, 그리고 특히 이 분모 분자의 다항함수가 오는데 일 차식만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네들은 이름을 좀 따로 불러줘요. 유리함수는 유리함수인데 일 차 분수함수라고 불러줍니다. 그리고 이런 일 차 분수함수 중에서도 이렇게 곱한 거, 이렇게 곱한 거의 차 에이 제로 비 원 마이너스 에이 원 비 제로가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일 차 분수함수를 우리가 메비우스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 정의도 알고 계셔야 해요. 그리고 지수함수인데요. 지수함수에서 이 밑이 왜 이인가요? 다른 거 오면 안 되나요? 왜 자연상수 이인가요? 아무래도 미적분학이 목표이다 보니까 이 밑이 자연상수 이인 경우에는 특징이 뭐냐면 미분적분하면 그대로 나와요. 그쵸? 따라서 지수함수를 쓸 때는 밑이 이가 되는 걸 써요.
e의 z승, z가 x 플러스 아이와이라고 한다면 z에 x 플러스 아이와이를 넣으면 우리가 e의 아이와이승은 해석하는 걸 알거든요. 오일러 항등식에서 했잖아요. 근데 얘만 따로 해석을 하려면 사실 e의 x 이렇게 곱셈으로 분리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아직 지수함수가 곱셈으로 이렇게 분리가 된다라는 걸 배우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얘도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자. 지수함수의 곱셈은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복소함수를 실함수랑 비슷하게 정의해서 배우고 있기는 한데 물론 삼각함수 정의할 때는 완전히 달라져요. 실함수랑 비슷하지 않고 갑자기 뜬금없이 사인 코사인이 지수함수로 바뀌거든요. 어찌 됐던 기본 가정이 우리가 실함수까지만 알고 있다라는 게 가정이에요. 그리고 실함수까지만 안다고 가정하고 체가 확장된 복소 차원에서는 모든 함수를 우리가 다시 정의해야 한다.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실함수 때 성립했던 지수 법칙 e의 a 플러스 b승이 e의 a승 곱하기 e의 b승, 이 지수 법칙이 복소수에서도 그대로 성립하면 좋겠어. 따라서 이렇게 된다고 연산을 약속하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곱셈으로 분리해서 적을 수가 있고 x가 실수이기 때문에 얘는 우리가 실가함수에서 배우던 그 e의 x승이 맞아요. 그리고 e의 아이와이승은 우리가 방금 오일러 항등식에서 배운 것처럼 코사인 y 플러스 i 사인 y거든요. 그래서 e의 x승은 그냥 전개해준 거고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가 있다. 유브이로 나타낸다면 우리가 방금 복소함수를 유브이로 표현하면 얘가 유엑스와이가 되는 거고 얘가 브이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두 개의 변수 실함수가 되는 겁니다. 끊었다가 삼각함수랑 로그함수 이어서 해볼게요.